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켓비에서 에디터를 맡고 있는 남기천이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장소는 제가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은 제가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가구 선택부터 조명까지 정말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꾸몄던 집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가 실제로 이제 마켓비 가구들을 사용을 하면서 한 달간의 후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가구를 선택을 할 때 큰 가구는 선택하지 말자, 작은 가구 위주로만 선택을 하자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집은 신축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웬만한 수납 공간이 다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작은 가구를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구를 7가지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딱 진짜 베스트 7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템입니다. 이지폴 스마트기기 접이식 거치대입니다. 가격은 23,900원으로 성능과 활용성에 비해 저렴한 가격에 속합니다. 저는 주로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거나 화장실에서 씻을 때 사용합니다. 거짓말 같지만 제가 핸드폰 좀비라서 이지폴은 꼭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퐁듀 확장형 좌식 테이블입니다. 가격은 97,000원이며 가격대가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원목의 재질과 활용성을 생각하면 전혀 비싼 가격은 아닙니다. 친구가 놀러왔을 때 퐁듀 테이블을 늘려 여러 명이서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마켓비 자활 베드 트레이입니다. 16,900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침대에서 벗어나오지 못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침대에서 간단하게 디저트를 먹고 싶을 때는 자활 베드 트레이에서 음식물을 흘리지 않고 먹을 수 있어 정말 좋았습니다. 재질은 대나무 재질이라 가볍고 튼튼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마켓비 텐팟 장스탠드와 필립스 스마트 전구입니다. 먼저 스마트 전구부터 설명해드리자면 스마트 전구에 블루투스 칩이 내장되어 있어 휴대폰으로 색상 선택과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텐팟 장스탠드는 3개의 관절이 있어 자유자재로 자세를 바꿀 수 있어 컴퓨터 스탠드나 독서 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스탠드는 이것저것 다 사용해봤지만 이만한 가성비는 없습니다. 마켓비 텐팟 장스탠드의 가격은 29,900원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은 탕 원목 스탠드 행거입니다. 가격은 23,900원이며 감성과 실용성에 최고인 제품입니다. 주로 외투를 옷걸이에 걸어놓고 옷장으로 직행하는 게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나무를 연상케 하는 탕 원목 스탠드 행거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립도 매우 간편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여섯 번째 아이템은 필몬 슬라이딩 수납함입니다. 가격은 49,900원이며 공간력과 활용성 하나는 기가 막히죠.
사실 인테리어를 위해 저상형 침대 옆에 협탁을 놓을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필몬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이유는 자기 전에 책이나 잡지를 손닿을 위치에 쉽게 넣을 수 있고 디자인도 굉장히 귀엽고 예뻐서 공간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아이템은 냄새에 민감한 저에게 캔들과 무드등 역할을 해주는 마켓비 콜로니 캔들 워머입니다. 가격은 39,900원이며 구매 시 할로겐 전구를 무료로 증정합니다. 디자인도 모던하면서 깔끔해 어느 공간에 비치해도 정말 분위기가 살아납니다. 은은한 불빛에 은은한 향까지 더해 분위기 하나는 끝내주는 제품 중에 하나죠. 오늘 제가 추천해주는 후회 없는 아이템 7가지 어땠나요? 여러분들도 작은 방 인테리어에 제가 추천한 아이템으로 꾸며보시길 바랍니다.